안녕하세요, 준방입니다. 오늘은 접시 만들기 해볼 거예요. 먼저 준비물은 천사점토 아니면 모데나 이런 거, 네모난 것들 같은 거 준비해 주세요. 네, 먼저 천사점토 좀 동그랗게 주시고요. 조금만 떼어내 주세요.
누나.
응? 잠깐만.
아, 머리 아파.
잠깐만, 쉬. 네, 이렇게 이런 틀에 동그랗게 된 걸 살짝씩 눌러주세요. 그 다음에 막 바깥으로 튀어나온 건
머리 묶고 온나 다시.
쉬, 잠깐만.
응?
잠깐만.
야.
조용. 조용. 네, 접시 만들기 위해서 이 뒤에 있는 걸 살짝씩 떼어내주세요. 그 다음에 이 자그만 걸로 그 밑에 있는 걸 만들어주세요. 이거는 미니어처 접시가 아니라 그냥 큰 접시가 돼버렸네요. 어쩌다 보니. 이렇게 붙여주세요. 그러면 접시가 완성입니다. 바이.